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시간은 Running Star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Running Start는요, 1990년 미국 입법부에서 학부모 및 학생의 선택에 의한 학습법을 중심으로 Running Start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. Running Start는요, 현재 고등학교 학생들 11학년과 12학년 학생들이 자신의 학교를 다니면서 대학 학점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현재 워싱턴주의 34개 커뮤니티 및 기술학교에서 Running Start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워싱턴 주 외에는요, 미국 내 Hawaii, New Hampshire, Montana하고 Illinois 주에서 Running Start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요, 미국 내 다른 46개 주 학교에서는 Running Start 대신에 학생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대학 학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Dual enrollment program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AP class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Running Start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요. Running Start를 살 수 있는 나이는 학생이 현재 11학년, 12학년에 재학 중이어야 합니다. Running Start를 시작하기 전에 대학교에서 원서 접수를 하고요. 그 이후에 학생이 대학 과정을 들을 수 있는지, 그 능력이 되는지에 관한 레벨 시험을 봅니다. Running Start는요, 가을, 겨울, 봄학기를 학생들이 들을 수 있습니다. 여름학기는 별도로 들을 수 있고요. 한 학기에 15학점을 들을 수 있습니다. 15학점은요, 5학점짜리 3과목을 듣는 것을 말하고요. 이것을 저희들이 풀타임 학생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리고 한 과목을 볼 때요, 대학의 5점은 고등학교에서의 1점과 같습니다. 그래서 한 학기 대학은요, 3개월을 기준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고등학교의 1점을 받기 위해서는 1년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이번에는 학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Running Start는 100% 무료가 아닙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요, 한 학기 학생이 지불하는 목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학생 활동비, 만약에 학생이 풀타임으로 학교를 다니는 경우에는 한 200불 정도 들어가고요. 그러면 특정 수업에 필요한 실습비가 있습니다. 만약에 학생이 lab school을 듣는다든지 아니면은 특정 수업을 들을 경우에는 교수님이 따로 부과하는 그런 뭐 실습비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책값이 있고요. 책값 같은 경우는 이제 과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요.
대충 뭐 풀타임 학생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250불 정도 한 학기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그 밖에 수업에 필요한 학용품, 그리고 Running Start 같은 경우는 통학 문제, 학교에서 집까지 오가는 거리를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. 또한 저소득층에 한해서는 학생 활동비와 책값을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